고들빼기가 여러 종류인데 이런 것도 고들빼기라고 합니다. 지금 잡초가 본격적으로 나기 전에 나기 시작하는데, 이 고들빼기도 사실 그 제초제를 뿌릴 때 다 같이 없애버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오늘은 이 고들빼기로 김치를 한번 해봅니다. 그 고들빼기 종류가 많습니다. 이것도 먹는 거라고 하는데 뿌리까지 했는데 이게 좀 약간 이게 뿌리가 안 죽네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풀도 쓰고 갖은 양념을 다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숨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숨이 죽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고들빼기 양념, 고들빼기 김치입니다. 옮겨야 되는데? 옮길 수 있을까? 이렇게 해서 숨을 좀 죽인 다음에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봄에는 모든 것이 다 거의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까지.